자, 537번입니다. 대소관계 나와 있습니다. 0, C, B, A 순서대로 대소관계가 결정되어 있고 세 실수 A, B, C에 대하여 세 2차 방정식인데, 와, 진짜 생긴 거 참 진짜 ax제곱 마이너스 2bx 플러스 c는 0이고 마이너스 2bx제곱 플러스 cx 플러스 a는 0이고 cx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2b는 0입니다. 와, 기분이 썩 좋진 않네요. 아무튼 공통의 실근 알파를 갖는다라고 했네요. 알파 집어넣으면 다 뭐가 된다는 소린데 얘들아. 0이 된다는 소리다. 맞죠 얘들아? 일단 확실한 것은 공통의 실근이니까 알파 집어넣을까? 미친 척하고 a알파 제곱 마이너스 2b알파 플러스 c는 0. 이거 1번식이라 하자. 자, 그럼 2번식 또 알파 집어넣어. 마이너스 2b 알파 제곱 플러스 c 알파 플러스 a는 0 되겠죠. 자, 세 번째 식에다 알파 집어넣자. 그러면 c 알파 제곱 a 알파 마이너스 2b는 0입니다. 기역에서 묻는 질문부터 한번 봅시다. A 마이너스 2b 플러스 c는 0입니까? 라고 물어봤어. 그럼 일단 내가 너희들한테 질문하고 싶은 게 뭐냐면은, 잘 들어라 얘들아. 요 놈들 있지 얘들아? 요 놈들을 다 모조리 뭐 할 수 있냐면 더할 수 있거든. 더해버리면은 이런 식이 되겠죠? 시작합니다. A 마이너스 2b 플러스 c로 묶이면서 누구로? 알파 제곱으로. 자, 다음은 쭉 다 묶어볼까요? 똑같은 패턴이죠. A 먼저 쓰고 마이너스 2b 쓰고 다음 플러스 c 쓰고 알파. 괜찮나? 상수들끼리 다 더하면 뭐가 되겠어? A 마이너스 2b 플러스 c는 0 이렇게 되겠지. 와우. 자, 그러면 어떤 결론 내릴 수 있다? A 마이너스 시작 2b 플러스 c에다가 알파 제곱 플러스 알파 플러스 얼마가 돼요? 1은 0 이렇게 되겠지. 이해됐어요? 근데 봐봐. 여기 보시면은 얘는 실근이라 했거든. 그치 얘들아? 실근이라 했거든. 선생님 설명 듣고 대화 나누자. 요놈 보십시다 얘들아. 얘가 0이 될 수 있는가 없는가에 대해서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 알파가 실근인데 실근 제곱 플러스 실근 플러스 1을 하면은 무조건 얘는 0은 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왜? 이런 느낌이지 않니 얘들아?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은 0 있잖아. 이거는 서로 다른 무슨 근 가질 텐데 두 허근 가진 거지. 여기서 실근 안 나온단 말이야. 알겠어? 그럼 알파 알파 집어넣어서 0이 될 수 있다 없다? 없다고. 알겠지? 실근을 집어넣었을 때 절대로 0이 될 수가 없다는 거지. 따라서 누가 0이 되겠어? 이 앞에 것이 뭐가 돼야 된다? 0이 돼야 된다고. 이해돼요? 자, 그래서 기역은 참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풀어나갈 수 있겠네요. 재밌네, 그지? 자, 다음입니다. Ax제곱 마이너스 2bx 플러스 c는 0이 있는데 1보다 작은 실근을 갖는다라고 돼 있어. A는 일단 양수거든요. 쌤 설명 잘 듣습니다. A는 무슨 수라고? 양수야. 설명 듣고 대화 나눠야 돼, 이거는. 그럼 일단은 이런 생각해 볼게. 근을 무조건 하나 알파를 갖지, 얘들아. 맞아요. 알파를 갖거든. 근데 1보다 작은 실근을 갖는다라는 말 사실 잘 모르겠어. 그럼 우리 이런 생각을 해보자. 아래로 볼 그래프가 있거든. 됐어요. 일단 최소 몇 개의 근을 가지니까는 최소 하나의 근을 가진다는 거지. 이해됐어? 하나의 근을. 그럼 쌤 설명 듣고 대화 나눌게. 잘 들어라, 지금부터. 얘가 만약에 중근을 간다고 가정을 하자. 중근. 판별식 쓸게요. 4분의 d. B제곱 마이너스 뭐가 되어지죠? AC 되어지지. 맞아, 얘들아? 여기서 판별식 쓰면 B제곱 마이너스 AC 되어지지. 네가 0이 되려면 0이 될 수 있겠죠? 어떤 식으로 할 수 있겠어? 시작. 요는 B가 얼마고 제자들 2가 되고 A가 얼마고 4고 C가 얼마면 1이면 0이 되겠지, 얘들아. 알겠어? 되겠지. 될 수 있겠지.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 건 이겁니다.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얘는 충분히 뭐가 될 수 있다, 얘들아? 0이 될 수는 있다. 이게 중근이 될 수 있고, 또 하나의 근을 갖는다고 했으니까는 얘는 일단 우리 뭐라고 받아들인다? 이 문제에서는 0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받아들인다는 거지. 이 문제에서만큼은. 알겠죠? 일반적으로 이런 말 못해요. CBA 대소관계 이렇다고 해가지고 B제곱이 절대 이런 말 못합니다. 알겠죠, 얘들아? 절대 못합니다. 근데 우리는 실근 하나 갖기 때문에 이런 주장할 수 있는 거라고. 알겠지? 갖기 때문에. 그러면 얘는 X축이 이렇게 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있으란 소리죠. 이해되나, 얘들아? 이렇게 있으란 소리죠. 자, 지금부터 선생님이 조금만 <laughs> 진짜 조금만 생각을 하면서 따라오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생각하는 힘이 조금 필요해요. 알겠지? 조금 필요합니다. 1보다 작은 실근을 갖는다라고 돼 있었어. 그럼 내가 제일 먼저 드는 생각은 <laughs> 방금 전에 아까 했던 것도 벌써 뭐 선생님이 얘가 모르겠다. 아무튼 <laughs> 자, 보자. 1보다 작대. 그럼 여기가 이제 1이라고 치자. 알겠지? 두 실근 간다고 가정을 했을 때, 두 실근 간다고 가정했을 때 1보다 작으면은 이렇게 되는 거겠지. 그치, 얘들아? 아래로 볼록 그래프에서 1보다 작대. 그럼 내가 니들한테 지금부터 질문하고 싶은 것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졌을 때, 다시 뭐라고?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졌을 때, 다 알겠지? 다시 한번, 서로 다른 무슨 실근 가졌을 때? 두 실근 가졌을 때. 그럼 1보다 작은 근이 있으래.
되나? 그럼 1을 집어넣었을 때 값은 무슨 수가 돼야 돼요, 얘들아? 음수가 돼야 되죠. 그거 묻는 거라고 지금 묻는 게. 그럼 1을 집어넣어보자. 이 식에다가. 준비 딱 A 마이너스 2B 플러스 C가 무슨 수냐고 물은 거지? 음수냐고 물어본 거지. 이해가 되면 좋겠다. 이거 이해되면 좋겠다. 537번 이거 이해가 돼야지 풀 수 있습니다. 돼요. 그러면 자 봅시다. 얘 넘어갈 수 있겠지. 그럼 시작. 2b가 뭐보다 큰 거예요 지금? 맞아요. A 플러스 C란 거랑 2B란 거랑 사실 여기서 다이렉트로 <laughs> 까꿍. 우리 아까 무슨 조건 있었지 얘들아? 좀 어렵구나. 좀 어렵나? 내가 다시 한번 말할까 얘들아? A가 양수라고 나왔고 아래로 볼록이야. 알겠지? 1보다 작은 실근 간다고 했으니까는 이렇게도 있을 수 있는 거야. 알겠지 얘들아? 선생님 이제 이런 질문을 한번 해볼까? 내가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여기가 1일 수도 있어요. 맞아요 얘들아? 여기가 1이어도 되죠. 여기가 1이어도 됩니까? 아, 되게 상관없어. 상관없어. 이거 상관없어. 우리 기역에서 무슨 조건 말했었지? 기역에서? 기역 한 번만 읽어보자. 시작 뭐라 했어요? A-2b 플러스 C는 얼마예요? 0이지. 근데 지금 이거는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럼 이건 이런 경우고 여기 있을 때는 어? 느낌이 와. 무슨 말인지 잘 들어. 지금부터. 듣고 대답 하나 나눌게. 아, 느낌 와. By 기역. By 기역. 2b는 뭐이므로 A 플러스 C. 맞지 얘들아? 맞아요. By 기역. 2b는 A 플러스 C야. 그러면은 2b 자리에다가 집어넣을게요. A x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C 도와줄래? X 플러스 얼마? C는 0 되거든? 그러면 이런 생각할 수 있네. A1 되어지고 여기 얼마 되어진다 얘들아? C1 되어지고 뭐 붙이면 돼요? 마마 붙이면 되거든? 그럼 얘는 어떻게 인수분해 되는지 한번 말해볼까? 준비 시작. A X 마이너스 C X 마이너스 1은 얼마? 0이 되지. 그럼 X는 뭐분의 뭐? A분의 C. X는 얼마 얘들아? 1. 아!
B는 AC였으니까는 결국 이거네요. 그러니까 이제 생각하는 방법이야. 원래는 아래로 볼록일 때 애들 1보다 작은 이거 제만 생각이 맞거든. 근데 이 문제에서는 뭐가 성립했으니까는 기역이 성립했잖아. 패턴을 알겠나 얘들아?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처음에 말했던 거는 기역을 무시하면은 여기도 1이 있을 수 있고 여기도 1이 있을 수 있고 여기 1을 3개로 나눠야 돼. 원래는 그래. 알겠죠? 하지만 이 문제는 a-2b 플러스 c는 얼마나 나왔었지 얘들아? 0이 나왔었잖아. 알겠지? 그럼 우리들은 1을 넣었을 때 결국 뭐랑 무슨 말이었다? 0이었단 소리라고. 다시 1을 집어넣었을 때 뭐란 소리라고? 0이라고. 그러니까 애시당초 1이 하나 여기 있다고 가정을 하고, 알겠냐? 나머지 하나는 이거라고요. 그거만 성립한 걸 보이면 되는 문제였었어. 원래는 그래. 근데 내가 총체적으로 다 보여주려고 이거 설명했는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기역 선택지가 없는 상황에서 이 문제를 접근했을 때 이런 생각도 하고 저런 생각도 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아까 천천히 1이 여기 있을 때, 알겠지? 두 근 사이에 있을 때, 다음 두 근 중 한 근이 뭐일 때? 1일 때. 알겠어? 두 근보다 더 오른쪽에 1이 있을 때. 그러면은 1보다 작은 실근을 갖는 것들 세 개 다 보이는 거거든. 근데 이 문제에서는 기역에서 증명했는 게 딱 두 번째 경우에서만 다루면 거라고. 알겠? 두 번째 경우에서만. 오케이? 1을 집어서 0이다. 아, 이 중에 1인데 나머지 하나가 더 있습니까? 로 물어본 거라고. 따라서 이렇게 인수분해 될 수밖에 없겠죠. 무조건 x는 1의 근을 하나 갖는다고요. 따라서 a분의 c인데 우리가 마지막 밝힐 거. 결국 니은에서는 a분의 c라고 하는 이 근 자체가 1보다 작습니까? 물어본 거죠. 결론은. A가 양수니까 양변에 a 곱하면 뭐가 됩니까? 양변 a 곱하면 c가 a보다 작니라고 물어봤지. 제일 처음 조건에서 c가 a보다 작다고 했으니까 니은은 참이 된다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일단은 베이스 잘 깔아두시고, 이제부터 문제가 어려워집니다. 알겠지? 왜냐면 니은에서 벌써부터 재밌는 일들을 벌였어. 니은 덕분에 서로 다른 몇 실근, 이건 몇 개의 실근 생깁니까? 무조건적으로 두 개의 실근이지. 맞아, 얘들아. 이렇게 보시면 벌써부터 나왔잖아. 기역은 무조건 되는 거고, 맞지? 니은도 지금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 1이 있고 나머지 여기 뭐분의 뭐였죠? A분의 얼마였다? C가 되는 거야. 누구는? 첫 번째 거는. 이해돼요? 그럼 나머지 두 개, 요렇게 두 개에 대해서 이게 중근을 갖는 게 있는가라고 물어본 거거든. 자, 근데 내가 질문하고 싶은 게 있었어. 우리 니은 풀면서 선생님이 1의 위치를 계속 강조하고 있지, 지금? 그럼 내가 니들한테 말하고 싶은 것은 두 번째든 세 번째든 뭐를 한번 집어넣어 볼까? 1을 집어넣어 보자. 알겠지? 자, 여기도 1 한번 집어넣어 볼까? 그럼 뭐가 돼요? 마이너스 2b 플러스 c 플러스 a. 기역에 의해서 얼마 됩니까? 0이 되지. 그럼 이 새끼도 무조건, 아니 죄송합니다. 이 아이도 무조건 뭐를 인수로 가져야 되니? 무조건 x-1을 인수로 갖겠지, 제자들. 맞지? 자, 얘도 마찬가지로 1 넣었을 때 얼마 되니? 0이 되지. 그럼 얘도 뭐가 되겠어? 이런 꼴이 돼야 되지, 무조건적으로. 그럼 내가 이야기하고 싶은 거. 자, 마무리합시다. 얘든 얘든 무조건 x-1을 인수로 가져. 그지? 그러면 중근을 갖는 존재한다라고 한다는 것은 둘 중에 하나는 이런 꼴이 되는 게 있습니까? 라고 물어본 거라고. 결론적으로 하나가 1이잖아 벌써부터. 중근이란 건 이거 제곱이란 거거든. 준비 땅. x제곱 몇 x? 2x 플러스 얼마? 이거 만족시킨 게 있냐고 물어보는 거죠 그냥. 돌아가. 이해됐을 거라 생각할게요. 되는지 확인. <laughs> 되는지 확인. 뭐 마이너스 2b로 나누면 그냥 뭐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너희들이 그냥 일일이 다 하셔도 되고요. 그러니까 이런 꼴이 될 수 있냐고 묻는 건데 마이너스 2b로 나누면 벌써 게임이 끝납니다. 알겠지 얘들아? 마이너스 2b로 나눴을 때 요거는 중간 거 뭐가 되노? 마이너스 몇 b분의? C 되는 거 맞아 얘들아? 얘가 얘들아 얘가 2가 될 수 있을까 없을까? 얘가 2가 될 수 있을까 없을까? 없죠. 왜냐면 이렇게 되면 마이너스 뺄게. 죄송합니다. 마이너스 뺄게. 그럼 C는 몇 배가 되는데? 4b. 이거 말이 돼 안 돼? 안 돼. C가 더 작잖아. 안 돼. 두 번째 거 이거 C로 나눌게. 준비 있다? X제곱 플러스 뭐분의 뭐? C분의 AX 마이너스 2B는 0이잖아. 맞지? 이렇게 된 거 맞지 얘들아? 그럼 결국 요놈 또 잡자. 요놈 1이 돼야 돼. C분의 마이너스 2B는 1이 되지. 그럼 둘 중에 하나는 양수든 음수든 둘 중에 하나 돼야 될 거 아니야. 말이 안 되잖아. 둘 다 무슨 수였는데? 양수였잖아. 이렇게 찾는 거야. 그래서 이 문제는 디귿은 거짓인데 답을 기억내. 내가 이 문제로만 끝내는 게 아니고 <clears throat> 선생님 이거를 일반 학교에서 비슷한 문제를 너무 많이 봤었거든. 근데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 문제에서 계속 강조하는 거 뭐의 포지션 얘들아? 1의 포지션. 알겠죠? 1을 넣었을 때 딱 0이 되는 꼴로 일부러 만드는 것들이야 이거는. 숫자는 선생님들 얼마든지 바꿀 수 있잖아 이거는. A랑 2B랑 맞지? C를 바꿀 수 있잖아. 그런 상태에서 아 1의 포지션이 <laughs> 여기 있을 수 있구나를 발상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 문제에서는 1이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 있는데 그중에 선생님 여기 없나요? 여기 없나요? 이러면은 사실 니은 때문에 할 필요는 없는 거고, 아니, 하고 싶으면 하세요. 1 여기도 해보고 여기도 해보고. 알겠지? 요거는 생각을 충분히 좀 하셔야 되는 문제다. 좀 제일 오래 수업을 했는데 아무튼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부터 굉장히 좋았죠. 위에서부터 쭉 더해가지고 이거 곱하기 이거 꼴이 나오는데 얘는 실근이라고 했기 때문에 절대로 0이 될 수 없고 따라서 얘가 0이다 로 시작을 해서 스타트부터 알려주죠. A-2b 플러스 c는 0이다. 아, 1을 집어넣었을 때 무조건 이 꼴이 되니까는 저 세 개의 공통근이 결국 알파가 뭐다 얘들아? 1이라는 거야.
이렇게 문제 끝나. 됐어요. 조금 난이도가 높죠. 네, 높은 문제입니다. 이거는 정리 잘 해두시고 이거 정리할 시간 충분히 드릴게요. 정리합시다.